지금 그 전에 얘기했던 황소 왔다 그래서 황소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 슈퍼카 타는 사람들 욕했는데 <laughs> 제가 지금 그냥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고 해서 좀 하긴 했는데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해요. 제가 한 번도 고가의 차를 좀 타본 적이 없고 기존에 타고 있던 A6를 지금 11년 넘게 탔으니까 뭐 이렇게 팔려고 했더니 600만 원? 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오래 탔구나 진짜로. 아침에 마지막으로 운전하는데 앞에 가고 있는 차가 갑자기 끼어들어갖고 접촉사고 좀 났어요. 목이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그 이제 사고 나신 분이 사회초년생이라고 해서 그냥 좀 원만하게 그냥 좋게 마무리해서 보험 처리 안 하고 그렇게 처리해줬더니 문자가 왔어요. 저 스타벅스 상품권하고 보내주면서 좋게 좋게 잘 마무리해줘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막 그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기분이 된 친구구나. 그래갖고 아, 스카우트를 할까. 아, 나 이거 아니, 내 스타일 아니긴 한데. <laughs> 자. 예, 차장님, 저 여기 1층에 와 있는데요. 아, 네, 2층으로 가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여기 올라와 있었구나.
네네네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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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초록색으로 하셨네.
빌딩온 색깔로 했어요, 이건. 빌딩온 색.
아, 내부도 하셨네요.
예, 빌딩온 색깔 이렇게. 원래 저희 회사 로고가 약간 요런 색이거든요.
아, 그러세요?
그럼 썬팅하고 다 끝난 거죠, 이제?
예, 다 끝났고 지금 PPF 다 끝났고요.
예.
네. 우선은 이제 시동을 먼저 한번 거시죠.
예. 예. 지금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.
그 브레이크 밟으시고 플랩 열고 네, 누르시면 됩니다.
예. 시끄러운데? <laughs> 장난 아니네. 예.
지금은 켜짐이고 한번 누르면 꺼짐입니다.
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요거는 이제 켜짐으로 하셔 쓰시면 되고 내려달라고 하고 이제 서명하실 게 좀 있어요.
네네. 네네. 예.
아니, 기분이 좋은데 모르겠어요. 성격인가 봐요. 막 이렇게 뭐 막 이렇게 자랑하는 거 잘 못하겠어요.
가족분들은 14년 만에 차 이제 사시는 건데 뭐라고 하세요?
40대가 지나서 아, 내가 그래도 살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해본 건데, 너 정도 참았으면 사도 되지 뭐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애들은 한번 몰고 차 자기들 데려오라고.
근데 되게 브랜드 많은데 왜 이 차로 고르셨어요?
상징성이나 어떤 그런 것에 좀 약간 포커스를 두는데, 제가 아우디 A6를 11년, 12년 탔으면 어차피 제가 지금 40대 좀 초반이고 뭐 차를 이렇게 자주 바꾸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한 번에 점프하자. 제가 집 살 때도 처음에 뭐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나 서울 외곽에 있는 아파트 산 게 아니라 아예 바로 한 방에 강남으로 온 것처럼 어차피 갈 길이면 그냥 빨리 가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, 이게 다른 차 샀다가 또 일로 오면 또 그 사이에 또 강가되고 또 돈을 벌어야 되고 막 이렇잖아요.
이거 보고 괜히 뭐 외제차 타지 말라 하더니 슈퍼카 타지 말라 하더니 하시는 분들한테.
자기를 너무 너무 과시하려고 하는 사람은 뭔가 좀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얘기한 거고, 뭐 외제차 뭐 슈퍼카를 탄다고 해서 그 사람은 뭐 나쁜 사람이다 이런 일반화에 대한 얘기는 아니었으니까. 근데 자꾸 그 방향이 한쪽으로 자꾸 흘러가더라고 댓글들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의도한 건 아니지만은 실제로 얘기했더니 뭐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. 예. 한번 전화가 왔었어요. 근데 다른 것 때문에 안 붙여 전화 왔었다고 했었는데, 이 영상에 올랐는데 너 얘기를 많이 하더라 사람들이. 아, 형님 뭐 유튜브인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말더라. 음악 옵션도 좋다는데 <laughs> 음악이 되려나? 그래서 아파트 난리 나더라고요. 아파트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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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<laughs> 아, 이거 저작권 이슈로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. 예. 다음에 혹시 저랑 답사 가실 일 생기시면 제가 한번 태워드리겠습니다. 예, 안녕. 이제 저랑 12년 함께한 친구 이제 보내줘야 돼서 오늘 오다가 마지막에 운전하는데 <laughs> 가고 있는데 앞에 갑자기 이렇게 끼어들어갖고 앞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부딪혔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만큼 좀 수리비만큼 깎아서 팔기로 했습니다. 근데 그동안 고생했죠. 예. 저 역사와 함께했던 잘가, 그동안 고생했어. 앞으로는 좋은 집 만나고.